버스 한 대가 교통사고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때로는 죽고 또 때로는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신고를 받고 이제 일일구 구급대원들이 현장에 출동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가장 현장에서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분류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게 살아있는 사람과 그 다음에 벌써 죽은 사람, 요거부터 먼저 분류를 합니다. 왜냐하면 죽은 사람은 어차피 가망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먼저 뭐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가망이 있는, 숨이 남아있는 사람들을 촌각을 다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먼저 살려야 하기 때문에 이 둘 구별하는 작업들을 가장 먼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고 소식을 듣고 남편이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부인이 근처에 있다가 급히 이제 현장으로 달려옵니다. 그리고 자기 남편을 막 찾는 거예요. 남편이 어디 있는가 막 찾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류해서 누워 있는데 그 중에 남편이 죽은 사람들 쪽에 누워 있는 거예요. 누워 있습니다. 마침 그 옆에 의사가 있어서 이 부인이 의사에게 묻습니다. 제 남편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제 남편 상황이 지금 상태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물었더니 그 자리를 딱 보더니 의사가 그렇게 유감스럽습니다. 당신의 남편은 이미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죽은 줄 알았던 이 남편이 사실은 잠깐 기절했던 건데 깨어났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여보, 나 죽지 않았어. 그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부인이 남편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의사가 죽었다면 당신은 죽은 거야. 여러분, 이거는 어떻게 누구 말인가요? 의사는 죽었다고 하고 남편은 나 아직 안 죽었다고 하고, 사실은 이것은 현 시대를 꼬집는 얘기입니다. 남의 얘기만 들으려고 하고 남의 얘기가 중요한 시대, 현 시대를 꼬집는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내 생각보다, 내 의견보다 남들 생각이 더 중요하고 내 말보다 남들의 말에 더 가치를 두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코로나가 걸려서도요, 사실 그것을 자꾸 숨기려고 하는 그 이면에는 무엇이냐면 남들이 뭐라고 할까, 그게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오늘 본문의 말씀, 신년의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너무나 좋아하기도 하고. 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첫 주일, 신년 주일입니다. 새해, 새로운 마음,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떠오르는 또 다른 구절이 있어요. 사실은 저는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근데 전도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지혜자였던 전도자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도 이미 있었느니라. 여러분, 새롭게 됩니다. 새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쉽지가 않아요. 새 마음을 품고 새 사람이 되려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벌써 오늘이 일월 삼일이에요. 어떻습니까? 좀 새로워지셨나요? 올해 새롭게 되었습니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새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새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가끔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변화라는 말과는 다른 것입니다. 변화라는 말을 할 때는 두 가지 의미의 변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첫 번째는 진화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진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변화죠. 세상과 맞물려서 변화되어야 된다. 이게 바로 진화입니다. 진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변화. 만약 세상이 변하는데 난 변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도태되는 것이죠. 그렇죠? 진화적인 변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요즘 핸드폰인 것 같아요. 옛날에 컴퓨터가 있었죠. 컴퓨터. 요 몇 년 사이에 이게 얼마나 빠르게 막 변화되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이 얼마나 변화하는지 몰라요. 옛날에는 퍼스널 컴퓨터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그거 아니에요. 태블릿 피씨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옛날에는요, 핸드폰도요, 옛날 핸드폰 우리 다 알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바뀌어서 스마트폰으로 바뀌었어요.
처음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는요, 어땠는지 아세요? 어른들도 그 사용하기 참 어려운데 조그마한 애기들이, 말 못하는 애기들이 스마트폰을 얼마나 잘 쓰는, 그러면 보면서 막 그게 영상으로 나오면서 야, 얘는 참 똑똑한 천재인가 보다. 조금 지나다 보니까 아니, 그게 아니다. 다 잘 사용해요. 우리 아이들은 아예 스마트폰만 붙들고 있어요. 붙들고. 조금 지나니까요, 부모들이 그러는 거예요. 스마트폰 사용하지 말아라. 여러분, 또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스마트폰을 너무 사용하면요, 우리 뇌에 문제가 생긴대요. 전두엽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가 발달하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부모들은요, 자녀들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은 스마트폰 하지 말아라, 말아라 그런다니까요. 근데 사실은 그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문제는요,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가예요. 나에게 주도권이 있어야지 스마트폰에게 주도권을 내어주면 안 됩니다. 스마트폰에게 끌려다니면 안 됩니다. 코로나 시대에는요, 요즘 스마트폰이 더 중요해졌어요. 아이들 수업도 그거 가지고 합니다. 회의도 업무도 다 그거 가지고. 여러분, 심지어는요, 예배도 뭐 가지고 드리냐면 스마트폰 갖고 드리잖아요. 정보를 다 어디서 찾냐면 스마트폰에서 찾더라고요. 저희 집사람도 가끔 가다 보면 요리를 하다가 딱 모르는 게 있으면 누구에게 물어보는지 아세요? 네이버에게 물어보는 다 가르쳐줘요. 세상이 변합니다. 다 사용하고 교회에서도 쓰고. 그런데 스마트폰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처지지요. 적어도 우리가 앞서 나가지는 못해도 뒤처지지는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앞서 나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면 얼리 어답터라고. 다른 사람보다 먼저 나가는 사람. 빨리 변화에 적응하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얼리 어답터는 되지 못해도 적어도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죠. 그렇지 못하면요, 결국은 도태되고 결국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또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거 사용하지 말아라! 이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건전하게 잘 사용해라. 그렇게. 주도권을 가지고 잘 사용해라. 여러분, 유튜브 이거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죠? 아침에 잠깐 유튜브 본다고 앉아있으면 하루 종일 유튜브 보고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 여러분, 주도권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첫 번째 변화는 뭐냐면 진화적인 변화예요. 두 번째 변화라고 하는 말을 할 때 세상에서 두 번째는 생산적인 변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용도로 사용하던 물건을 더 좋은 용도가 있으면 새로운 용도로, 다른 용도로 그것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생산적인 변화라고 얘기합니다.
새롭게 사용하고 목적을 바꾸어서 사용하는 변화, 이게 바로 생산적인 변화입니다. 변화는 그런데 이 둘 다 진화적인 변화이든 생산적인 변화이든 가만히 우리가 들여다보면 변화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의미는 저거예요. 전에 있었던 것이 바뀌는 게 변화예요. 그렇죠? 전에 있었던 것이, 그러니까 이전 것이 없으면 변화는 없어요. 여러분, 전제 조건이 뭐냐면 이전에 무엇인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이 바뀌어야 돼요. 이게 변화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새 것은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전에 있었던 것이 있으면 그것은 변화예요. 새 것이 아닙니다. 새 것이라는 의미는 아예 전에 없어야지 그게 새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새 사람, 그거는 새 사람이 되었다. 아니, 저 사람 이제 새 사람이 되었어. 이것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새 사람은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 변화라는 말과 새 것이라는 말을 제가 여러분에게 오랫동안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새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여러분, 새 것이 아니라 변화가, 지금 새 것과 변화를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게 뭐냐면 성경이 이야기하는 새 사람, 그건 뭐냐면 중생이라는 중생, 거듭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생, 거듭남이 뭔지 여러분 아시죠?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온 십사 절 말씀을 잘 설명하고 있어요. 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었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세상에 두었으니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오늘 말씀에 있는 중생, 거듭남은 이겁니다. 새 사람은요, 이미 나는 죽었다는 겁니다. 이전 것은 없어요. 이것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이 되는 게 바로 중생이고 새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시작, 새 사람의 시작은 무엇이냐면 죽음부터 시작해요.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이 사람은 젊었을 때 너무나도 방탕했던 사람이에요. 마니교라고 하는 그런 이방 종교에 빠져서 정신적으로, 철학적으로, 육체적으로 얼마나 방탕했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보면 사생아까지 나왔다 그렇게.
그런데 그 후에 암브로우스라고 하는 교부 목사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서 결국은 우리가 그를 성 어거스틴, 기독교의 성자라고까지 그렇게 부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기독교인이 되고 그리고 고향을 갔어요. 고향을 갔더니 옛날에 만나던 사람들이 막 이렇게 길거리에서 만나기도 하고 찾아오기도 하고 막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친구들이 참 중요한 게 그거죠. 유유상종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방탕했던 어거스틴이 만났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어거스틴이 왔다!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 친구들도 찾아오고 함께 어울렸던 여자들도 찾아오고 그러면서 어거스틴을 불러요. 어거스틴! 너 어거스틴 맞지? 반갑게 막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근데 어거스틴은 아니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어거스틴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옛날 너희가 알던 그 어거스틴은 이미 죽었다! 마틴 루터는 항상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벌써 죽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시작은 옛것, 옛 사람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나도 죽었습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은 나의 죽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틴 루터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새로운 사람, 새로운 시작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사람이 되면요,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새로운 사람은요, 삶의 목적이 바뀝니다. 삶의 목적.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새로운 사람이 되었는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삶의 목적을 점검해보고, 우리 한번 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새 사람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사람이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그를 섬기려고 하지 않고 오직 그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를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여기 보면은 위하여라고 하는 단어, 이게 핵심이에요. 위하여. 이게 목적이에요. 목적. 여러분, 위하여 산다, 이게 목적이 바뀌는 삶입니다. 한 사람이요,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고 시간이 지나고 후회를 하는 거예요. 자기 주례를 해줬던 목사님께 와서 상담을 합니다. 아, 제가 결혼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막 후회를 해요. 목사님이 상담을 하면서 물었어요. 왜 결혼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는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사실 결혼한 이유, 목적은 사랑입니다. 사랑. 아가서를 우리가 사랑의 성경 아가서래요. 성경에 보면 솔로몬 왕과 시골 처녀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의 이야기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것은 아, 비유예요, 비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 그리스도와 신부된 우리와의 사랑을 비유하는 것이다. 그렇게 신학자들은 이야기해요. 거기 보면은 사랑이 깊어갈수록 변화되는 것이 기록됩니다. 이 장에 보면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게 순서가 중요합니다. 제가 미리 그 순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사랑을 고백하면 이렇게 고백해요. 당신은 나에게 속했고 나는 당신에게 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잘 보세요. 사랑이 이렇게 이런 얘기죠. 넌 내 거야. 나는 네 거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조금 조금 지나서 사랑이 더 깊어가면 육 장에 가면 이게 순서가 바뀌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속했고 당신은 나에게 속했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차차에 사랑이 깊어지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칠 장에 가면 이게 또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어요. 나는 당신에게 속했습니다. 그리고 끝이에요. 여러분 이게 차이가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사랑입니다. 자꾸 내 거를 내세우면요, 그거는 사실은 진짜 사랑이에요. 나는 당신에게 속했습니다. 여러분, 결혼의 목적은 사랑입니다. 사랑. 십자가에서 자신의 죽음을 발견한 사람은요, 삶의 목적이 바뀝니다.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세 사람의 삶의 가장 큰 특징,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사는가? 여러분, 정답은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종교개혁자 칼빈이 나이 들어서 결혼을, 결혼을 했습니다. 원래 이 사람은 신부가 되려고 그렇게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결혼 안 하고 신부가 되려고 했던 사람이니까 총각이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했어요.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했는데 누구랑 결혼을 했냐면 과부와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아이가 딸린 과부와 결혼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요. 왜, 왜 결혼을 과부와, 그것도 아이가 있는 과부와 그렇게 결혼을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칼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사사로운 일에 매이지 않고 오직 주의 일에 힘쓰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가 이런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결혼을 했던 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그가 얘기하는 거 가만히 들어보면 별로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사랑해야지 뭐 저렇게 얘기하나.
어쨌든 칼빈이 대답한 결혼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돈을 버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하고 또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공부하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영광. 이게 세 사람의 목적이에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사람입니다. 이것은요, 옛사람의 죽음을 말합니다. 철저한 죽음. 그리고 나서 우리는 십자가를 쳐다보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선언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죽었다. 완전한 죽음이 있고 그리고 나서 선언할 수 있는 게 그겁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올해는 저도 여러분도 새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새로운 목적을 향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